안녕하세요. 홈라이 하루입니다. 오늘의 여행지는 하노이 근교 빈푹 땀다오 떠이티엔사 당일치기 등산 여행입니다. 주말 간단하게 등산하기 좋은 곳입니다. 등산 준비물도 필요 없습니다. 등산로 주변에 상가들이 즐비하게 있어서 짐은 필요 없고 오만 동짜리 동 여러 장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등산로 초입까지는 떠이티엔 입구에서 약 십 분 정도 걸어가다 보면 등산로 입구 보실 수 있습니다. 십 분 정도 걸었는데 벌써 힘드네요. 앞에 큰 나무 보이기 시작하네요. 여기가 사진 포인트 사진 한 장 찍고 출발. 드디어 등산로 초입 도착 등산 출발. 한국하고 다르게 여기는 등산로 주변 쉼터 및 간단하게 음식 먹을 수 있게 되었어요. 등산 시간은 초보 기준 약 두 시간 삼십 분으로 큰 부담 없이 오를 수 있습니다. 내려올 때는 케이블카 이용해서 내려오려고 합니다. 안개가 있어서 풍경 보기는 어려워요. 풍경을 감상하려면 여름에 케이블카 이용해서 감상하는 걸 추천드려요. 이른 아침인데 벌써 산에서 내려오는 현지분들이 많이 있어요. 참, 그리고 여기는 베트남 여행객들이 사찰에 기도드리러 많이 오세요. 산을 오르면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크고 작은 사찰을 보실 수 있어요. 각자의 건강을 기원하며 여기 계곡물을 지나면 고난이 행군이 시작됩니다. 구십구 퍼센트가 경사진 오르막길로 되어 있어 중간중간 쉼터를 이용하여 쉬면서 천천히 올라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야옹야옹. 힘들다. 끝없는 오르막 계단. 휴, 드디어 떠이티엔 정상 부분 도착. 주변 상가에는 기도용품 및 간단하게 음료 및 식사를 하실 수 있어요. 다같이 떠이티엔사 한 바퀴 후딱 둘러보아요. 크고 작은 기도할 수 있는 곳이 여러 곳으로 나누어져 있고 평일인데도 현지 사람들 인파가 많이 있네요. 저도 기도드리고 갈게요.
자, 우리 이제 하산해요. 하산은 케이블카를 통해 케이블카를 통해 경치 감상 산 그리고 계곡, 계곡 물은 수량이 적어 물놀이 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계곡 물놀이 하러 오월에 다시 와요. 우리 케이블카 하차 완료. 하차 후 아래에는 사진 찍을 수 있는 포토존이 많이 있어요. 몇 장 사진 담아가세요. 케이블카 하차한 곳에서 입구지 거리가 있어 전동차 이용 입구까지 편하게 가면서 주변 경치 감상 우후. 달린다, 달려 이히. 아래 상가들이 많은데 흥정을 잘하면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어요. 흥정하는 재미도. 입구가 보이기 시작하네요. 다음에 또 여행해요.